영 이상 사 이하의 모든 실수값을 가지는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하여. 그러니까 저 범위가 정의역이죠. 함수로 따지면 저기서만 정의되는 함수입니다. 함수인데 왜인지 모르겠으나 small x부터 사 여기까지 속하는 확률이 다음과 같대. 근데 기본적으로 이산확률 분포나 연속 확률 분포나 그 주어진 구간에 이산확률 분포면 확률 총합이 일이고 연속 확률 분포면 그 주어진 구간에서 x축 위에 있는 도형의 넓이가 일 나오면 되죠. 아무튼 여기는 넓이로 확률을 표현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넓이가 일이 나오면 됩니다. 일이 나와야 연속 확률 분포이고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. 용어가 힘드네. 자, 얘가 성립한다라고 했어요. 근데 주어진 구간이 영부터 사야. 그럼 x에 뭘 집어넣고 싶니? <laughs> 글러 먹었다. 영. 영을 집어넣어 볼게. 양변에 똑같이. 여기 영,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이거 몇 에이야? 사 에이. 사 에이인데 이게 얼마 나와야 합니까? 일이 나와야 확률 밀도 함수라고. 그러니까 a는 사분의 일이다 라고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돼요? A는 사분의 일이다 바로 구하시면 되고, 그럼 얘는 뭐냐? A 사분의 일이라고 구했잖아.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확률 구하라는 거야? 사분의 일 집어넣어봐. 요 확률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? 요 확률은, 근데 이 확률은 한 번에 구할 수는 없고 주어진 함수를 이용해서 표현해 보면 전체 확률 일에서 이걸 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부터 사까지 정의돼 있잖아. 그러니까 일부터 사까지 확률을 빼면 영부터 일까지 속할 확률이 바로 나온다는 얘기죠. 왜 이렇게 바꿨었냐? 그래야 이 식을 이용할 수 있지. 양변 x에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일 집어넣었으니까 삼 에이죠. 삼 에이. 근데 a를 사분의 일이라고 구했으니까 자, 이렇게 나오겠지. 둘이 더하시면 오 나오지. 오. 됐습니까? 이제 삼 번에 있고.